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도안 LH1단지 이제 입주청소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상태가 before after가 확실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현관문부터 보셔야 돼요. 현관문부터 보시면은 굉장히 먼지가 저렇게 쌓여 있죠. 아주 굉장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여기 위에도 지금 청소를 거의 한 번도 안 했다고 볼 수가 있죠. 지금 이런 신발장 같은 부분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어마어마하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제 작은 방인데 이런 이제 도배를 하신 것 같은데 조금 도배풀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이런 데는 이런 위에를 만져보지 않아도 알겠지만 만져서 보여드리면은 요 위에가 먼지가 없네요. 이상하네. 이상하네요. 예, 그리고 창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많이 곰팡이가 껴있는데 저희가 이런 실리콘에 있는 곰팡이도 제거를 해드려요. 근데 실리콘에 박혀있는 곰팡이는 저희가 그것까지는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어느 정도는 남아 있을 거예요. 예, 남아 있을 거고, 뭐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것들 아주 이상합니다. 저쪽도 저쪽 안쪽 마찬가지로 이쪽 밑에, 그리고 이런 것들은 지금 전부 다 이제 니코틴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예, 니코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뭐 스위치 같은 것들, 그 다음에 화장실. 지금 여기는 벽지가 왜 찢어져 있었냐면 여기가 이제 곰팡이가 엄청 많아서 찢어졌대요, 벽지를. 그 다음에 이런 환풍기 같은 것도 이렇게 탈거해서 청소를 해드리고요. 바닥 이제 이런 데도 뭐 변기 안쪽 그냥 뭐 바닥 전부 다 이렇게 해드립니다. 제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큰 방은 조금 깔끔한 편인데 여기도 뭐 곳곳을 이제 뜯어보자면 뭐 이런 도배풀 같은 거 떨어지죠, 막 떨어지죠. 네, 창틀 안에 창틀 보시면은 굉장히 지저분하고요. 여기 벽 이쪽 주방도 뭐 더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굉장히 안쪽 보시면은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예. 온통 지금 이런 손잡이 부분에 다 끈적끈적거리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도 지금 서랍도 굉장히 지저분한 것도 있고요. 이쪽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여기 위에 이제 뭐 도배풀 뭐 이런 것들 이거 다 도배풀이거든요. 도배풀 여기 다 도배풀이죠. 네.
베란다.
그 다음에 이제 베란다 보시면 지금 바닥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이제 산성세제 이용해서 청소하면은 웬만하면 거의 다 나갑니다. 웬만하면 거의 다 나가고, 이런 창틀 같은 부분 이제 신경 쓰셔가지고 이제 청소를 해야 됩니다. 어차피 1층 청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위쪽 이제 전등 같은 데도 지금 검은 때가 굉장히 많은데 저런 것들도 지금 다 똑같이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원래 LH는 제가 알기로는 청소를 한다고 들었어요. 예, 청소를 따로 한다고 들었는데 지금 이 상태는 청소가 거의 안 된 상태지 않나 싶어요. 예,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 집에 새로 이제 이사 오시는 분이 이 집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겠죠. 많이 곰팡이도 많이 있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도안 1단지 청소, 입주 청소 이제 마무리 됐는데요. 오늘은 약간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왜 그러냐면 굉장히 이제 뭐 주방이랑 뭐 그런 장들이 뭐 도배풀이라든지 뭐 기름때 그런 것들이 좀 많았어요. 곰팡이도 많았고요. 근데 저희가 뭐 추가금을 따로 얘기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 여기가 이제 신혼집이거든요. 신혼집이라서 아무래도 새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뭔가 저희라도 조금 더 이렇게 서비스를 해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희가 오늘은 추가금을 일체 받지 않은 상태로 모든 것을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일단 보시죠. 예. 지금 여기 뭐 신발장이나 뭐 여러가지 뭐 경첩 같은데도 뭐 모두 다 잘 돼 있고요. 열쇠는 어디 있죠?
열쇠 문에 꽂혀 있습니다.
아, 문에 꽂혀 있어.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이 안쪽도 전부 다 이제 뭐 청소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지금 이것도 저희가 세제를 사용해서 그거를 안 닦은 게 아니라 이 문 자체가 원래 뭐 도배풀이라든지 뭐 니코틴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저 안쪽이랑 뭐 이 아래쪽, 그 다음에 뭐 서랍도 뭐 이제 전부 다 이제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신혼집에서 알콩달콩 잘 살 수 있겠죠. 예. 문 위도 똑같습니다. 문 위도 하나도 없죠. 예. 그 다음에 이쪽 지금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뭐 천장 후드 이거 떼서 해드렸고, 바닥 이제 이쪽 이제 그 뭐야 배수구도 다 해드렸고요. 근데 이게 지금 분해가 안 돼요. 이게 지금 분해가 안 돼서 원래는 저희가 분해를 다 해드리고 이거를 원래 해드려요. 떼서 청소를 해드리는데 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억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부셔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은 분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은 굉장히 깔끔해졌죠. 뭐 여기 문이나 문 이렇게 사선으로 한번 찍어 주실래요? 문 사선으로 찍어주시면 아까 전에 그 먼지가 많던 것이 먼지가 하나도 없어졌죠. 물론 저희는 이런 사이사이까지 전부 다 청소를 합니다. 이런 사이사이까지 문 위 이런 사이사이를 안 하는 업체도 있는데 갈고리를 넣어가지고 걸레를 뭉쳐서 갈고리를 넣어서 이렇게 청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먼지들이 굉장히 많이 껴있거든요. 여기에 이런 사이사이에. 그래서 청소업체라면 여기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뭐 깔끔해졌죠. 여기 창틀 같은 데도 한번 볼까요? 창틀 같은 데도 지금 보면 뭐 창문이 움직여서 조금 약간의 불순물들이 떨어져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위든 옆이든 아래든 전부 다 이제 깨끗해졌다, 예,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 위에 콘센트 위에 그 다음에 몰딩 같은 부분 이런 데도 다 해줬고, 지금 창문을 굉장히 깨끗하게 닦아놨기 때문에 지금 밖에서 여기 집 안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이 지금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죠. 이 광경이 굉장히 잘 보인다는 겁니다. 눈에 어떠한 것도 이제 그 뭐야 거리낌이 없다는 거죠. 굉장히 밖에 풍경이 잘 보인다 라는 거죠. 굉장히 잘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이쪽도 다 똑같죠. 예. 이쪽도 지금 창문이 움직이면서 이게 불순물들이 떨어지는 거지 저희가 청소를 안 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창틀 보면은 방충망이랑 이런 것들 보면은 전부 다 위쪽까지 잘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잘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쪽 이 전등 같은 경우에는 분해가 안 돼요. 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겉면만 지금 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베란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쪽에서 찍어주세요. 아까 전에 혹시 베란다의 상황을 혹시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지저분했어요, 베란다가. 그렇지만 저희가 산성세제 이용하고 여러가지 솔들을 이용해가지고 청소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은 깔끔한 상태의 베란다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나오세요. 네, 주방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깔끔해졌죠. 예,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물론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이 빛이 균일하게 떨어져야 된다는 지금 그게 오늘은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제가 몇 번을 지금 세제를 사용해서 닦아내고 마른 걸레로 닦아내고 그 다음에 또 닦아내고 그렇게 했는데도 지금 여기가 자국이, 이런 자국이 뭐 슬핀 자국인지 뭔 자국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래갖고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기름때 제거한 거 한번 보여주시고요. 네, 기름때 제거한 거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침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검했죠. 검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백색을 찾아놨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얘는 지워지지가 않아요. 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도안 1단지 입주 청소가 끝났습니다. 아주 바깥에 지금 눈이 오고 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예, 깨끗한 집에서 즐거운 신혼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